자, 오늘 첫 시간인데요. 자, 배달대행 창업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배달대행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배달을 대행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구조상 일단 처음에 이게 음식점이 있고요. 그리고 배달어플, 그리고 소비자, 그리고 배달대행, 이렇게 네 개의 그 구조가 하나의 이제 서비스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일단 일반적으로 배달어플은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그리고 뭐 많죠? 뭐 쿠팡이츠나 여러 가지 이제 배달을 할 때 음식을 주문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말하는 거고요. 여기 소비자는 이제 음식을 시켜 먹으시는 분들, 그리고 음식을 판매하시는 분, 그리고 그거를 배달해주는 배달 대행, 이렇게 네 가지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반적으로 소비자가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주문을 하게 되면은 주문을 하게 되고, 그거를 그 해당 음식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결제를 하게 되면은 결제된 음식점에서 배달 대행에 해당 소비자의 주소지를 알려줘서 이제 콜을 올리게 되고요. 콜. 그리고 배달 대행에서 그 콜을 접수받아서 음식점에 픽업을 하러 가고, 음식을 픽업한 다음에 다시 소비자한테 전달해주는 역할이 됩니다. 보통 이 구조에서 이제 배달 대행의 역할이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이제 소비자와 음식점을 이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음식점에서도 어느 정도 사장님과의 그 교류 관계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음식점에서는 소비자한테 뭔가를 좀 질 높은 서비스를 드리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거를 배달대행 업체에서도 잘 해주셔서 소비자와의 어쨌든 뭐 싸움이나 분쟁 같은 것들이 일어나면 안 된다. 그래서 배달 대행이 서비스하는 거는 말 그대로 소비자와 음식점을 서비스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실 뭐 배달 어플이랑 뭐 그렇게 관점이 없고요. 관련이 없고, 요 소비자와 음식점을 중간을 이제 대행해준, 배달을 대행해주는 연결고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기본적으로 배달 대행의 1차원적인 서비스 사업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배달 대행을 내가 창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느냐 설명해 드릴게요. 맨 처음에 이제 배달 대행 순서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면, 1차적으로 어느 지역을 선점을 하셔야 돼요. 내가 배달대행 서비스를 어디서 진행을 하겠다. 이제 그런 서비스 지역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가능하면은 시 안에 있는 구 정도 범위, 그리고 군 정도의 범위로 시작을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나중에 점점 커져가면서야 구역을 넓힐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처음 시작할 때는 그렇게 많은 지역을 영위할 수 없어요. 이건 현실적인 부분입니다. 저는 정말 현실적인 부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프로그램을 알아보셔야 돼요. 배달대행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바로고, 만나플래닛, 생각대로, 부릉, 기타 등등등등 정말 많습니다. 한 40에서 한 50여 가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판단했었을 때. 배달대행 프로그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사가 뜨니까 거기 고객센터나 아니면 영업 담당자 블로그나 이런 데 보면 홍보 전화번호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그런 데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은 충분히 상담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 프로그램을 알아보는 그 기준은 제가 다음 화편에 안내를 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 큰 초기에 준비해야 되는 것들만 먼저 또 이해를 말씀을 드릴게요. 세 번째로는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사실 이 두 가지가 어느 정도는 확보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없으면 당연히 이것도 없고요. 이게 없으면 이걸 만들기가 힘듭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기사는 돈을 벌어야 되고요. 근데 음식점은 이제 콜을 주잖아요. 콜. 주문, 건수를, 배달 건수를. 그러면은 음식점을 맨 처음에 가지고 오면은 기사가 부족하기 때문에 음식점의 그 배달 수행이 잘 안 돼요.
사람이 없으니까, 배달하는 기사가 없으니까. 그러면 음식점에서는 굉장히 싫어하시겠죠. 배달이 좀 수월하고 빨리빨리 이루어져야지 좋아하실 텐데 서비스적으로 만족을 못 하십니다. 그럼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좀 음식점을 추가적으로 영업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좀 되겠죠. 근데 반대로 또 기사가 많고 음식점이 없으면 콜이 없어요. 그럼 기사가 한마디로 이 콜로 인해서 돈을 벌게 되는데, 기사가 당연히 콜이 없으니까 이탈을 하겠죠. 아, 여기 콜 없어. 딴 데 가서 타자. 이런 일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평균을 맞추는 게 배달 대행은 거의 숙제입니다. 거의 힘들어요. 그래서 음식점은 음식대로 계속 영업을 해야 되고 기사는 기사대로 계속 영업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가능하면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건 배달대행 창업이니까 맨 처음에 준비를 해야 될 거는 기사예요. 이게 급여가 조금 나가더라도 분명히 같이 할 수 있는 기사분들끼리 뭉쳐서 같이 뭐 창업을 하시던가 아니면 아는 동생, 뭐 최대한 지인을 많이 활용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기사를 먼저 어느 정도는 조금 한 확보를 하고, 저는 이 기사 확보를 하는 필요 인원을 최초 무조건 거의 한 5명 정도 봅니다. 이건 당연히 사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필요 인력이에요. 그리고 음식점은 보통 평균적으로 배달 대행은 한 음식점당 평균 10콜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루. 이게 거의 평균입니다. 그러면 5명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분들이 10만 원을 벌어 가시려면은 곱하기 3,500원이라고 지금 현재 평균 시세로 잡았을 때 35,000원, 하루에 한 집당 35,000원이니까, 한 집당 35,000원이니까 5분 먹고 사시려면 최소한 그래도 한 분당 10만 원을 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한 분이 최소한 음식점 이제 3개는 맡아야 되는 거예요. 1인 3개. 그러면 5분이 먹고 사시려면은 음식점이 총 몇 개 있다? 15개는 있어야 되겠죠? 15개 정도는 모집을 해야지 5명이 돌아갈 수 있는 범위가 형성이 된다. 네, 이게 지금 세 번째 기사와 음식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제 네 번째로는 이거는 뭐 사실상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당연히 이제 사무실, 그리고 뭐 집기, 뭐 이 정도가 필요하고요. 뭐 당연히 제가 빼먹은 건 있는데 이 기사 당연히 타야 될 오토바이도 있어야겠죠?
이 참고로 오토바이는 2025년 이후로 내연기관을 다 전기로 바꾼다는 국가 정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토바이는 슬슬 내연기관에서 이제 전기로 바뀔 거예요. 요거는 참고사항으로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배달 대행을 창업하는 데는 실질적으로 뭐 돈이 들어가는 부분과 인력이 들어가는 부분 딱 나눈다고 하면은 뭐 지역 나누는데 이거 당연히 돈 안 들어가죠. 돈 안 들어가고, 프로그램 이거는 뭐 가입비나 그리고 뭐 월마다 내야 되는 뭐 고정 지출 비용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이 프로그램은 한 콜당 프로그램료를 지출을 해요. 보통 30, 부가세 포함해서 33원에서 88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뭐 메이저 프로그램이냐 뭐 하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선택 사항이 있는데, 뭐 사실상 그래도 많이 선호하는 거는 이제 프로그램상에서는 이제 B2B가 많이 있는, B2B 거래가 많이 있는 걸 많이 선택을 해요. 이거는 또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초기 자금은 2번도 들어가지 않는다. 이거는 콜이 형성이 된 후부터 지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서는 이제 돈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홍보를 하려고 영업을 하려면 이제 영업 비용이 있어야 될 거예요. 제가 말하는 영업 비용은 뭐 전단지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온라인 홍보, 뭐 기타 현수막 등등 여러 가지 뭐 기타 잡비고요. 이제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기사를 초반에 이제 모집을 해서 굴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마이너스가 날 수밖에 없다. 무조건 기사를 어느 정도 좀 잡아놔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사한테 들어가는 어느 정도의 부가 비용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사장님들이 어떻게 뭐 설정을 하고 기사님들한테 어떻게 드리느냐에 대한 차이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이 부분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네 번째로 사무실 짓기. 이게 뭐 가장 제일 많은 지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그 배달대행 사무실은 초반에는 한 10평 정도 밑으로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들어가는 집기 뭐 에어컨, 컴퓨터, 소파, 그리고 뭐 기타 뭐 다른 뭐 정수기, 뭐 난로, 또 뭐 충전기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멀티 어댑터, 그리고 이제 옷걸이, 개인 사물함까지는 사실 필요 없습니다. 많이 기사님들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 정도로 뭐 식탁, 전자레인지, 부수기재 뭐 담을 수 있는 그 정도, 이거 다 따져봤자 한 4, 500만 원이면 충분해요. 그리고 이제 보증금, 보증금은 뭐 당연히 뭐 지역단에 따라 편차가 크겠죠. 보통 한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잡으면 되겠죠. 그리고 월세도 고정으로 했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데, 이게 예전에는 배달대행이 이제 뭐 도로가나 이런 데 간판을 가지고 있으면은 좀 더 홍보하거나 그러는데 좀 유리했죠. 유리했는데 지금은 온라인으로 다 홍보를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꼭 굳이 도로가에 없어도 돼요. 심지어 오히려 도로가에 있으면은 그 도로가에 오토바이를 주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벌금 딱지 엄청 먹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좀 저렴하고 싸고 그리고 이제 주변에 뭐 소음 신고가 많이 없을 법한 지역 대신에 그 지역의 배달 범위 내에 움직일 수 있는 지역, 네, 거기를 저는 사무실로 구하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보통 한 50에서 월세는 한 50에서 많게는 한 100만 원 정도까지가 적당하다고 봅니다. 가능하면 저는 50대 선에서 구하셨으면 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추가되는 건 이제 간판. 사실 간판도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 처음부터 뭐 그렇게 돈을 쓰실 필요는 없고, 이 간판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리고 스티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한번 프로그램사에 문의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이제 지역 총판이나 아니면 본사에서 어느 정도 계약 조건으로 해서 지원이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에다가는 뭐 크게 돈을 드릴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많이 들어가는 게 이제 바로 이제 오토바이입니다. 이 오토바이는 일반적으로 오토바이 센터에서 운영하는 리스를 이제 진행하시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건 선택적이에요. 근데 사실상 오토바이는 자차가 제일 좋습니다. 네, 자차 보험을 가입을 하셔가지고 자차로 타시는 게 훨씬 더 운영하시는데 편하실 거예요. 오토바이를 구매하시는 비용이 좀 들어가긴 하겠지만 초반에 돈 없다고 리스를 진행을 했는데 만약이라도 혹시라도 이걸 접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다고 하면은 다 빚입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꼭 나는 이거 꾸준히 한 3년은 버틸 수 있어 라는 생각이 없으시면은 저는 리스 그렇게 크게 추천을 안 드립니다. 더군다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연기관 이거 다 전기로 바뀝니다. 참고해 주셔야 돼요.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배달대행 창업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지역을 어떻게 선점해야 되고, 프로그램은 어떤 게 좋고, 그리고 그 기사와 음식점 영업이나 모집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고, 그리고 사무실 집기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구하는 게 제일 가장 현실적으로 맞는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